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김고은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reformer를 이용해서 홈필라테스를 해보도록 할게요. 저희 스프링은 파란색 스프링 하나를 걸어주시고요. foot bar는 우리 앞쪽에서 5번째 칸에 걸어서 준비를 해주세요. Foot bar를 바라보고 서실 거고요. 오른쪽 발가락은 꺾어서 shoulder block 지지하고 양쪽 허벅지는 한쪽이 더 앞으로 나가 있지 않게 같게 맞춰주세요. 두 번째 발가락은 정면을 바라보고 있을 거고요. 지금 체중은 왼쪽 발바닥으로, 그리고 엄지발가락, 새끼발가락, 뒤꿈치가 똑같이 무게를 유지할 수 있게 만들어주세요. 양손으로 foot bar 짚어서 상체 앞으로 기울이고 있을 거고요. 이때는 등이 구부러져 있지 않게 허리를 펴내서 neutral 골반 유지하고 있을게요. 한쪽으로 골반이 돌아가 있지 않게 양쪽 골반 정면으로 맞춰주시고요. 마시고 준비. 내쉬면서 오른다리 천천히 기구 밀어내고 왼쪽 엉덩이 아래로 가라앉을 거예요. 마시면서 올라가기. 한 번 더. 둘. 마시면서 up. 오른쪽 앞쪽 hip flexor가 늘어나는 거 느끼면서 셋. 마시고요. 넷. 허리가 힘없이 꺾여 있는 게 아니라 아랫배 힘을 주셔서 조금 더 깊은 근육까지 느끼려고 해주세요. 다섯. 그대로 왼손 앞으로 나란히 만들어주시고요. 오른손으로 foot bar 강하게 밀어내면서 시선 왼쪽 손끝 천천히 뒤로 한번 회전해 줄게요. 이때도 손과 손이 더 멀어지면서 가슴이 더 뒤로 열릴 거고요. 다시 마시면서 손 돌아갔다가 내쉬면서 뒤로 회전. 마시고요. 마지막 셋. 날개뼈 사이도 같이 조여주세요. 그대로 천천히 정면 돌아가고 무릎 접고 넣어주실 거고요. 반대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계속 양손으로 foot bar 가장자리 잡아주시고요. 왼쪽 발가락으로 foot bar 짚고 준비합니다. 한쪽 무릎 앞으로 나가 있지 않은지 확인해 주시고요. 내쉬면서 밀고 나가세요. 마셨다가 둘, 마시고요. 셋, 밀어낼 때는 내 왼쪽 뒤꿈치 힘있게 밀어내 주시고요. 넷, 마지막 다섯, 가슴 또 열어냅니다. 그대로 오른손 천천히 앞으로 나란히 뒤로 회전 갈게요. 저는 공간이 없어서 팔꿈치를 살짝 구부릴 거예요. 멀리 뻗어내고 마시고 돌아갔다가 한 번 더 손등으로 뒷벽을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회전. 마시고요. 셋, 마시고 그대로 양손으로 foot bar 터치, 무릎 접고 들어갈게요. 다시 reformer의 왼쪽으로 가서 서실 거고요. 오른쪽 발가락 꺾어서 준비 다시 한번 해볼게요. 스프링은 파란색이랑 노란색을 걸어서 아까보다 조금 더 무겁게 걸고 가실 거예요. 양손으로 foot bar 잡아서 준비해 주시고요. 시작 자세 똑같아요. 양쪽 허벅지 같게 만들어 주시고 항상 두 번째 발가락을 정면으로 바라볼 거예요. 무릎이 이제 구부렸다 펴졌다 하는 거 없이 왼다리는 살짝 고정시키고 있을게요. 이때 무릎을 약간만 구부릴 건데 우리 무릎이 두 번째 발가락을 바라볼 수 있게 내 슬개골이 기구 안쪽을 바라보고 있는 게 아니라 오히려 약간 바깥쪽으로 열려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계속 유지하시다 보면 엉덩이 바깥쪽에 계속 힘이 느껴지실 거예요. 그 힘을 유지하면서 동작을 갈게요. 양손으로 foot bar 잡아주시고 내쉬면서 이제 오른쪽 뒤꿈치로 shoulder block을 힘있게 밀어줄 거예요. 무릎을 천천히 떼내면서 다리를 뻗어주세요. 오른쪽 엉덩이 힘 느껴지시고요. 다시 마시면서 천천히 무릎 접고 기구 끌어서 들어가기. 다시 내쉬면서 마시면서 가지고 갈 거예요. 지금 뻗어내는 오른쪽 다리만 계속 힘을 쓰고 있을 거고요. 왼다리는 이렇게 무릎을 구부렸다 폈다 하지 않고 강하게 버티면서 왼쪽 엉덩이 사용하고 있을게요. 내쉬면서 뻗었다가 마시면서 천천히 끌어오기. 뻗을 때는 힘있게 밀어내고요. 가지고 올 때는 천천히 저항을 느끼면서 가지고 오세요. 후 밀고 마시고 5개 더 갈게요. 하나. 이때도 손을 거의 떼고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서 손의 힘을 풀어주실 거고요. 계속 골반은 정면을 바라보면서 갈게요. 이때 골반 정면 체크하기가 조금 힘드시면 오른손은 foot bar 위로 올려놓으시고요. 왼손만 이렇게 뒷짐을 주세요. 그래서 골반이 한쪽으로 돌아가지 않는지 그리고 한쪽으로 꺼지지 않는지 계속 확인하면서 동작 이어갈게요. 두 번 더. 한 개 더. 그대로 접고 들어가기. 반대쪽 한번 넘어가 볼게요. 왼쪽 발가락 꺾어내 주시고 foot bar 잡아낼 거고요. 그대로 내쉬면서 밀어내요. 이때 체중이 앞쪽 발가락에만 실려서 무릎이 다 펴진다기보다는 체중을 뒤로 계속 밀어내서 버텨줄 거예요. 가지고 왔다가 둘, 마시고 셋, 왼쪽 엉덩이도 같이 조여주시고요. 넷, 익숙해지시면 오른손은 뒷짐 져볼게요. 가지고 오고 일곱, 어깨 기대지 않게 목을 계속 길게 써줄 거예요.
5개 더 갑니다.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그대로 천천히 무릎 접고 들어갈게요. 네, 이번에는 스프링을 노란색을 남기고 파란색을 빼실 거예요. 스프링이 아까보다 더 가벼워졌고요. 이번에는 양손으로 풋발을 짚지 않고 골반 위에 손을 올린 채로 동작을 이어서 가볼게요. 오른쪽 발가락 shoulder block 짚었고요. 양발 넓이 똑같이 무릎 한쪽으로 나가 있지 않은지 확인하시고 골반 위에 손 상체 앞으로 살짝 기울입니다. 동작하는 내내 골반이 안으로 말려져 있지 않게 내 좌골뼈를 천장을 향해서 끌어올리고 있을 거고요. 그대로 마시고 준비. 내쉬면서 오른다리 천천히 빼내서 다리 밀어냅니다. 이제 미는 게 어렵진 않으실 거예요. 버티는 다리에서 계속 힘을 느낄게요. 들어가주고 다시 둘, 마시고요. 셋, 접고 넷, 접고 다섯. 요 정도 강도로 버티는 게 쉬우신 분들은 파란색 스프링으로 이제 바꿔주세요. 파란색 스프링으로 바꿔주시고 노란색은 빼버릴게요. 상체 앞으로 기울이시고요. 다시 한번 뻗어요. 이제 reformer가 조금 무거워졌기 때문에 체중이 앞으로 계속 실리실 거예요. 뒤꿈치로 꾹 눌러내면서 내 체중 왼쪽 엉덩이로 버틸게요. 마시고 접고 넷, 다섯, 여섯, 마시고 오른쪽 뒤꿈치로 shoulder block 지그시 밀었다가 들어가고 후, 아홉, 열. 그대로 천천히 돌아가실 거고요. 이번에는 팔도 같이 한번 저어줄 거예요. 내가 걷고 있다고 생각을 하면서 팔을 저을 건데 양손 차렷 만들어 주시고요. 오른 다리를 뒤로 뻗어내면서 오른손 만세, 왼다리 왼팔 뒤로 보내볼게요. 마시면서 돌아갔다가 둘, 마시면서 상체 세우기, 셋, 마시고요. 내 왼무릎이 발등을 넘어가지 않게 계속 체중 뒤꿈치로 보내면서 후 뻗어주세요. 마시고 다섯, 마시고 여섯, 마시고 체중이 왼쪽으로 빠져버리지 않게 엉덩이는 약간 더 오른쪽으로 밀어내고 있을게요. 아홉, 열. 그대로 들어갑니다. 반대쪽으로 넘어가셔서 방금 파란색 스프링으로 버티기 쉬우셨던 분들은 파란색 그대로 가실 거고요. 노란색으로 바꾸고 하셔도 괜찮아요. 내 강도에 맞게 움직여 볼게요. 양쪽 허벅지 높이 맞춰주시고 준비. 처음에는 골반 위에 손, 상체 앞으로 살짝 기울였어요. 내쉬면서 왼다리 천천히 뻗어냅니다. 들어갔다가 둘, 마시고요. 셋, 접고 계속 오른쪽이 발가락 쪽으로 체중이 갈 거예요. 엄지발가락, 새끼발가락, 뒤꿈치 계속 골고루 체중 나눠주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밀고, 아홉, 밀고, 열. 이제 걷는 동작까지 가볼게요. 내쉬면서 하나, 마시고, 둘, 마시고, 셋, 마시고, 넷, 다섯. 손과 다리가 더 쭉쭉 멀어진다고 생각하면서 내 몸 길게 써주세요. 일곱, 마시고, 여덟, 마시고, 뒷다리는 힘있게 끝까지 밀어내고요. 오른 무릎은 약간 구부려서 버틸 거예요. 그대로 천천히 내려놓고 차렷. 동작은 손바닥으로 풋발을 집어주시고요. 우리 등과 하체, 뒷면 전체를 같이 써볼 거예요. 양손으로 풋바 잡으시고 오른쪽 발가락 꺾어서 준비합니다. 이번에는 노란색으로 걸으셨던 분들도 전부 파란색 스프링 하나로 바꿔주시고요. 고개 들어 올려서 정면, 우리 처음에 hip flexor 스트레칭 하셨던 동작을 다시 한번 가볼 거예요. 오른 다리를 밀어내면서 엉덩이가 아래로 가라앉았어요. 이번에는 오른쪽 무릎을 기구에서 떼내면서 갈 거예요. 무릎을 기구에서 떼내서 다리를 힘있게 뻗는 동시에 엉덩이를 아래로 가라앉아요. 이제 한번 펴졌던 오른쪽 무릎은 계속 핀 상태로 왼무릎도 펴서 들어가요. 다시 한 번 더. 이번에는 오른쪽 무릎을 계속 고정시키고 왼쪽 무릎을 구부리고 있을 거고요. 구부릴 때는 내 왼쪽 햄스트링 길게 늘렸다가 up, 길게 늘렸다가 up 올라갈게요. 이제는 다리를 구부리셔서 앞으로 다시 carriage가 이동할 때 왼무릎도 같이 한번 펴볼게요. 올라가면서 왼무릎 펴졌고요. 계속 계속 펴지면서 발가락 까치발까지 올라가요. 한 번 더 마셨다가 마시고요. 내 어깨가 풋바 앞을 지나가기 전까지만 돌아가 주세요. 앞으로 보내고 밀어내기. 우리 이때 어깨, 손목에 내 체중을 실어서 목이 앞으로 빠져있지 않게 계속 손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동작 이어서 갈게요. 좋아요. 계속 다리를 까치발을 들어 올리다가 이제는 왼다리를 뒤로 뻗어서 플랭크 자세까지 가볼게요. 마시면서 엉덩이 뒤로 보내주시고요. 내쉬면서 손 천천히 들어가면서 왼다리 멀리 들어 올리세요. 다시 마시면서 내려놓을 거예요. 한 번 더. 둘, 마시고 다운. 셋, 마시고요. 바닥을 밀어 올리면서 점프 내려갑니다. 다섯, 내려놓기. 이 동작을 하실 때는 손목에 무리가 좀 가실 수 있어요. 최대한 손목이 아래로 꺾이지 않게 위로 올려내실 거고요. 어깨가 풋바 앞을 지나가기 시작하면 어깨 쪽으로 체중이 많이 실리기 때문에 계속 풋바를 넘어가지 않으려고 버티면서 우리 10번 리드미컬하게 지나가 볼게요. 마시면서 내려갔다가 후, 다운, 높이 점프. 셋, 넷, 복부 힘으로 up. 다섯, 여섯, 일곱, 복부 처지지 않게 계속 높이 들어 올려주세요. 아홉, 마지막 그대로 내려놓습니다. 무릎 잡고 반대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처음에는 hip flexer stretching 자세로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걸 연습할 거예요. 두 번째는 밀어내면서 무릎을 펴내고요. 들어오는 다리 계속 펴줍니다. 내려가지고 세 번째는 오른쪽 다리 까치발 들어 올려주시고요. 다시 마시고 내려가지고 up. 이제 두 다리를 모두 펴고 갈 거예요. 다섯. 좋아요. 이제 손목이 다시 주름지지 않았는지 확인하시고요. 멀리 뛰어 올라가 볼게요. 마시면서 내려갔다가 천천히 플랭크. 다시 down, up, down, up. 내려가지고 위로 킥. 마시고 다섯. 빠르게 갈게요. 하나, 후. 다운, 둘, 후. 이때 오른쪽 무릎 약간 구부려서 내려갔다가 다시 피면서 일어나요. 마시고 다섯, up, 여섯, 뒷다리 무릎 곧게 피면서 위로 치켜듭니다. 일곱, 여덟, 아홉, 뛰고 마지막 열. 그대로 내려놓을게요.
오늘 많이 썼던 어깨 스트레칭 한번 해볼게요. 발가락 꺾어서 shoulder block 디뎌주실 거고요. 양손으로 풋 bar 멀리 잡고 등을 둥글게 말았어요. 앞쪽 허벅지 주름 길게 펴내고요. 그대로 마시면서 손바닥 어깨로 기구 밀어내면서 허리 천천히 펴줄 거예요. 가슴 바닥으로 누르고 스트레칭. 다시 허벅지 안쪽 조이면서 등 둥글게 말아갈게요. 한 번 더 마시면서 어깨 힘 부드럽게 풀어주면서 가슴 열어줄 거고요. 내쉬면서 마지막 마시면서 멀리 밀고 척추 길게 펴냈다가 내쉬는 호흡에 roll-up으로 올라갈게요.